まったく、大人なんですから。うーん、仮面。うーん、いちごみだ。
업무 스토리? 상점? 입장. 예. 편의점 NJ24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NJ24입니다. 어다? 어든? 혹시 그 손님이 그 말로만 들었던 이곳의 손님이신가요? 이 사람이 여학생들이 드나든 그 수상 사무실 선생님? 잘못해서 이 사람이 눈밖에 났다가는 험한 꼴을 당할지도 몰라. 전 소아라고 해요. 오늘부터 NJ24에서 편의점에서 아이버트 생일도 이야기 되어야 된다. 잘 부탁드려요. 다른 학생들보다 조금 더 어려 보인다고요? 네, 저는 중학생이거든요. 중학생을 뽑아주는 가게는 별로 없지만 개인적인 이유로 돈이 필요하세요. 그런데 전에 불량 학생이 이 건물을 습격하고 탱크가 건물로 돌진한 일도 있다고 해서 벌써부터 조금 불안한데, 게다가 선생님 이외에는 이 가게를 찾는 손님도 거의 없는 것 같고 정말 이 가게 일을 괜찮을래나? 물론 손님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저 제대로 기대되지 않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NJ24는 언제나 열심히 있으니 꼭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언제든 찾으세요. 인연 스토리? 업무 스토리? 미션? 백제장도 맞으면 낫다. 학생 총학생의 리셉션 룸. 잠시 볼일 있어서 좀 오긴 했는데. 어? 어? 잠깐만, 나야? 죄송해요. 저기 잠깐만요. 야! 야! 이러면 너무 잘 보여요? 내가 붙잡아줄게. 살았다. 아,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쓰러질 뻔했어. 어다? 헬레 선생님은 제 선생님이요. 하마터면 선생님이 납작하게 만들 뻔했어요. 넌 왜? 아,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초등학생 조정시 아이무라고 합니다. 지금 린 선배, 아니 수석 행정관님의 비서 역할을 겸하고 있어요. 반가워, 아이무짱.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야기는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어요. 저 대단한 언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모로 굉장하시다고나 말까. 저는 여기에서 쌀가는 서울에서 성장한 거지 박친데.
완전 서울점이네. 도움이 필요해? 네, 네? 도움이요? 스님 도움이요? 스님이요? 기쁘지만 스님 같으면 이런 데 매일매일 계속 쌓이는 것에서 분명 귀찮으실 텐데. 나도 괜찮아. 그것인가요? 그렇다면 염치없지만 감사하게 도움을 부탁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부터 확인해 주시겠어요? 여기 총학생회 아이 모야 함께 다양한 미래 수준들을 해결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うん、よし。
전투 한번 해볼까나. 아버 중심구 35번지. 임무 시작. 보스를 처치하고
うーん。やっぱり先生、敵の位置を確認。
출격.
先生、指 揮をお願いします。
임무 개시. Stage start. My pace. 전투 중 자연 친화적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計算は完璧。
Let's go! Okie dokie. 자, 빨리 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無駄よ。攻撃が 私に命中する確率は極めて低い。
come on,
私の計 算はまだ終わらないわよ。
come on,
ありがとう。
come on. 시나츠?
私の実力をお見せしましょう。私のああ、負けた。
니도이?
仕方ないね。
응.
無駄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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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Thank you so much for playing my game.
無理よ。
Woohoo!
次のステージに移動しましょう。
알겠습니다. 모든 적을 격파하고 2분 안에 모든 적을 격파하고 저는 생존. 학생의 선호하는 지역 보자. 적 정보. 임무 중단. 오케이.
計算機が故障していたとは。
로비오? 좀 거의 나왔습니다.